처음 수업을 시작했을 때는 단지 호기심만으로 시작했던 친구들이
마을체험학교 프로그램을 통해서 에너지 기술 분야에 좀 더 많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우리 친구들과 미래 에너지에 대해서 공부하고 나서 아이들이 직접 실천활동으로 연결시키는 모습을 보니 무척 보람스러웠습니다.
우리마을 메이커스페이스는 코딩과 3D 프린터 그리고 친환경 에너지 기술을 활용한 발명 활동과 교육 활동을 하고 있는 열린 공간입니다. 저희 기관에서는 기후위기를 대비하는 미래 에너지 기술과 우리 학급 태양광 발전소 만들기 수업을 진행합니다. 기후위기를 대비하는 미래 에너지 기술에서는 다양한 교구들을 이용하여 전기 에너지의 원리와 열전, 압전, 온도차 등 다양한 에너지 기술들을 직접 체험해보는 체험 중심의 수업을 하고, 우리 학급 태양광 발전소 만들기 수업에는 멀티테스트기 등 다양한 공구와 태양광 충전 장치를 이용하여 실제 태양광 발전소와 파워 뱅크를 만들어보는 심화된 기술 수업을 진행합니다.
네, 하남도시농업연대는 하남시에 거주하는 사람들, 직장을 다니는 사람들, 학교를 다니는 사람들이 도시농업의 가치를 알리고 지속 가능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프로그램은 4차 산업과 연계할 수 있는 미래 농업 직업입니다. 우리가 농업이라고 하면 전통적인 농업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저희는 드론이나 스마트 농업 등 첨단 산업과 연계한 직업들을 소개하고 작물을 재배하거나 유기농 퇴비를 만드는 체험 활동을 함께 하게 됩니다.
하남시민에너지협동조합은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하여 안전하고 깨끗한 재생에너지로 전기를 생산하는 협동조합입니다. 저희 협동조합은 탄소중립과 에너지 자립학급 만들기를 준비 중입니다. 아이들하고 탄소중립과 에너지 자립에 대한 개념을 공부하고 실천활동과 여러 가지 체험을 계획 중에 있습니다. 하남시의 아이들과 에너지 전환과 자립에 관해서 공부하게 되어서 무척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마을은 학생들이 학교에서 배운 지식을 우리 생활에 적용해 볼 수 있는 매우 소중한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청소년들과 아주 유익한 시간을 함께 만들어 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가 직업을 생각할 때, 나의 적성을 생각할 때 농업이 어떤 의미로 다가올 수 있을지 그것들을 소개하는 게 아주 설레이고.
학교에서 배운 지식들을 실생활 속에서 사용해 볼 수 있는 생활 기술들을 알려주고자 합니다. 그래서 정말 신기하고 흥미로운 수업이 될 것입니다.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시고 학교에서 만나요.